뭐라고?
내가 속상할 거야, 엄마.
어떡한다고?
엄마가, 엄마가 아이스크림 냉장고에 쑥 열으면 엄마가 아이스크림 꺼낸 다음에 나 주는 거야.
응,
안 주면 나 속상해.
응. 안 주면 시윤이 속상해?
응.
뭐, 시윤이 엄마가 밥 차려준 거 다 먹어야 돼.
응.
안 먹으면 엄마가 속상해.
뭐야? 응. 응.
알았지?
그런데 왜 내가 먹는 거에 박시윤이라고 적혀 있어?
어, 그냥 먹어. 시윤아, 시윤이가 엄마가 밥 맛있게 차려놨는데 안 먹으면 엄마 속상해.
응아 말했다.
알았지?
응아 말했다.
어, 시윤이 얼른 밥 먹어. 그래, 엄마가 아이스크림 꺼내주지.
응아 마려워.
알았지?
응아 마려워.
네, 하고.
혼자서 못 올라가는데요.
시윤이 무슨 생각해?